안녕하세요. 외계인.
외계인. <laughs>
<laughs> 외계인.
쪼바입니다.
네. 오늘은 이 딸기 도넛 껌을 소개할 거예요.
껌?
껌인가요?
사탕이죠.
사탕이에요?
이거 스타필드에서 샀어요. 놀다가게라는 곳에서. 이게 두 개인데 한 개는 하얀색 샀는데 아빠가 먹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소개하려고 어제 안 먹고 냅둔 거예요.
네. 한번 네.
뜯어주세요, 님이.
됐다. 이거는 왜 나오지?
이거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이걸 먹도록 할게요.
응. 응.
먼저.
그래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니, 다시, 다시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<laughs> 님이 드세요. 그럴 줄 알았어.
두 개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어떤 맛이 나나요?
딸기 맛이에요, 그냥.
이거 먹어보고 싶어. 나도 먹어볼래.
맛있어. 딸기 맛인데 좀
먹어볼게요.
딸기 맛이야, 맛있어, 그냥.
나 이거 생각했던 맛이야, 내가.
나도.
뭐지?
뭐 들었을까요?
아, 보라색 아니었구나.
파랑색이네.
이거 보여줘.
뭐야, 이거. <laughs> 사람?
그지, 내가 말했지. 이 꼬리는 공룡이고 뒤에도 뿔도 공룡인데? 이 코, 아, 초점. 아, 초점이 안 맞아.
<laughs>
이 자세히 보면은, 아, 초점이 안 맞네. 죄송합니다. 돼지코예요. 이게. 그리고 여기 뿔도 달렸고 이상한데. 근육맨. 근육맨. <gasps> 다음 박스에는 그냥 평범한, 지극히 평범한 공룡이네요. 야, 여기에 놓으면 초점 잘 맞는다.
야,
응?
이거 호빵맨 공룡 버전 아니야? 호빵맨 같아. 자, 이렇게 킨더조이처럼 이렇게 들어있어요, 장난감이.
네. 이걸
마린레몬님 안 나왔어요.
확 찢어버려.
<laughs> 은근 맛있네.
내가 생각했던 맛이야. 이거 뭐지? 그거 같은데, 한국에 그 불량식품 있잖아. 뭐지? 아, 그 빨대처럼 생겨가지고.
아, 아폴로?
응, 아폴로의 딸기맛?
근데 아폴로 그거는 그냥 쭉 짜서 먹는 거잖아.
응. 응.
그 맛이 나긴 한데 이거는 사탕이야.
야, 그냥 입안에 넣으면 두 개가 갈라져, 이렇게.
응? 아, 그렇군.
이거 칼로 갈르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?
네, 네.
그런 걸 수도 있어.
야, 딱딱한 사탕을 어떻게 칼로 빡 갈르냐?
응?
아니요, 이걸로 커터 칼.
응. 뭔 소리? <laughs> 한번 해볼까요? 야, 해봐.
네, 안 되고요. <laughs>
공룡 이걸로. 안 돼, 안 돼. 칼로 해야 돼, 이건. 여러분, 이거 한번 칼로 잘라볼까요?
안 돼. 야, 설마 되겠네. 딱딱한데.
<laughs>
이게 입 안에서 녹이면은 갈라져, 이게.
나도 갈라졌게 하는데 부서졌어.
나도. 맛있다.
응, 맞아.
진짜 아폴로 맛이야.
응. 아폴로 딸기 맛 나요. 이거 가까운 문방구에서 파니까 한번 먹어보세요, 여러분들.
일본 거야.
응.
아, 초점이 왜 이렇게 요즘에 안 맞냐? 이게 완전 색소도 들어가고 지금 딸기 시럽도 들어가고 완전 불량식품. 불량식품 중에 불량식품. 일본 제품.
일본은 뭔가 맛이 이상해. 느끼하고 막.
맞아. 매운 게 없어, 다른 나라들은. 한국밖에 없어. 나 프랑스랑 이탈리아 가봤는데 진짜 그 음식 먹고 죽을 뻔했어.
응.
처음엔 맛있었어. 맛있긴 한데 막 짜고 맵고 이런 게 없으니까 되게 느끼한 맛 없어.
응. 그러니까. 아, 한국이 제일 나은 것 같네요.
응. 막 외국에서도 한국 음식은 맛있어요. 이거 막 나와.
야, 있잖아.
응. 응.
근데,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게, 뭐였지? 아, 아폴로가 있잖아. 옛날 불량식품이잖아. 근데 이것보다 아폴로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. 응. 인정. 응.
맛은 똑같은데, 근데 이거는 씹어야 되잖아.
응.
그래서 좀 뭔가 귀찮고 그냥 아폴로는 그냥 짜서 먹기만 하면 되잖아.
응. 그리고 여러 개 들어있잖아. 이것도 여러 개긴 한데 너무 크니까 반 잘라진 줄 알았어.
응.
처음에.
응, 맞아. 자, 그러면 자, 여기 제품도 이거 공룡이랑 이 호빵맨 공룡 버전도.
야! 카메라를 봐. 여기 앉아, 여기.
아. 자, 여기
네, 이제 제 자리 체인지를 하겠습니다.
이 호빵맨 공룡 버전과 이 그냥 흔한 공룡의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아니고 티라노예요.
내가 얘 할래요. 님, 아, 예, 가위바위보에서 정해.
아니, 갑자기 급상한국은 뭐지?
<laughs> 가위바위보에서 정해. <clears throat> 안 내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예하. 나는 공룡.
아.
<laughs>
근육맨. <laughs>
아니야, 호빵맨 공룡 버전이에요.
호빵맨 공룡 버전?
야, 이놈아, 뭘 깨물어? 빼!
아, 무아셈. <laughs>
내 바퀴차 타고 갈래?
어딜 가?
그냥, 씨.
야, 나도 같이 가, 이놈아.
야, 이놈아, 여기 차 났어, 이놈아.
<laughs> 나는 꼬리 타고 가야지.
예. 어우야, 그런 방법이 내 뿔도. 이 모자 멋지군.
<laughs> 대나무 헬리콥터. <laughs>
네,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급상한 극이었고요.
네.
갑자기 뜬금포.
뜬금포.
<laughs>
저 여기 그 동그란 그 마루와 친구들 있죠. 그 동그란 검 그건 같은 건 줄 알았어요, 여기.
마루에야 친구들?
아니, 마루와 친구들인가 뭔가 몰라.
<laughs> 그래요. 자, 그러면 맛조의 삼총사 채널을 마치겠습니다. 아동.
아, 가래 뱉는 것 같아. 아, 죄송합니다. 밥 먹는 분들.
<laughs>